그리고 우리가 신앙의 체험이라는 것은 편안하게 살라고 해서는 체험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 구역이면 내가 구역 안에서는 내가 좀 제일 고생해보자. 얼마나 좋아요. 내가 교구 안에서는 내가 제일 고생해보자. 어, 내가 해외 갔을 때 어떤 분은요, 나는 모르겠고 이 나라에서는 내가 최고 주님 앞에 사랑받는 자녀가 되고 싶다. 그런 욕망이 좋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살기보다는 고생 좀 하자는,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 앞에 눈물을 많이 흘려야만 주님이 씻겨줄 눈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세상은 말합니다. 즐기다 가라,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계속 부추기거든요. 권위에 순종하지 말고 네 멋대로 하라고 계속 부추깁니다. 성경은 그것이 복이 아니라 절제하는 것이 복인 거예요. 에너지를 최대한 결합, 이제 결집시켜서 제일 중요한 것에 투자하는 이게 지혜인 겁니다. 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고 우리가 이 주님을 만나는 것이 사실인데, 이 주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이 주실 상과 영광을 생각하면은 이게 뭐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영광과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 나는 저 사람 정도만 신앙생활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신앙생활 아주 잘하는 사람을 좀 본받으려고 하고, 그래서 뒤에 있는 사람 말고 앞장서서 일하려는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본받으려고 하는 것이 그게 지혜일 겁니다.